많이 떠는 스타일이거든. 그러니까 나는 안 떤다고 생각하는데 몸이 떠는 거야. 어느 정도 떠냐면 옛날에 어렸을 때, 어렸을 때라기보다 이십 대 때 되게 긴장을 많이 한 스타일이었거든. 여기 컵에다 이렇게 그 녹차 있잖아요. 녹차 팁에 이걸 이렇게 타야 돼. 근데 여기 주둥이 넓잖아. 근데 이게 조준이 안 돼. <laughs> 돌려가지고. 난, 나는 하려고 하는데 조준이 안 돼. 어, 네, 이게 사람들 앞서면 다 웃고 막. 어, 저 조준하려고 하는데요. 저랑 상관없이 팔이 조준이 안 돼요. 그때 이게 했었으면 되게 잘 썼겠죠. 그때는 몰랐으니까 이거를. 이거 긴장할 때 뭐 이제 좀 있으면 시험 치잖아. 그때 이거 계속 집에서부터 출발할 때 이러고 가고 기다리면서도 이렇게 시험 치면서도 이렇게 한참 하다 보면 이게 이렇게 퍼질 거야. 그럼 그런 대로 이렇게 했다가 또 긴장되면 또 이렇게 하면은 실력 발휘하기가 한결 수월해요. 이거 효과 되게 좋아요. 혈자리가 여기야, 여기. 혈자리가 여기 손톱 옆이에요. 뒤에 아니고 여기 손톱 옆에. 여기라고. 여기가 아니고 여기. 그렇죠. 그래서 이거 시험 볼 때 이거 잘 써봐요.